여름밤이 찾아오면 여러분 곁으로 다가갑니다. 에릭남의 썸머 라디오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썸남 DJ 에릭남입니다. 여러분이 너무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오늘 썸머 라디오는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하고 있는데요. 잘 보이시나요? 저는 여러분 진짜 잘 보이는데 언제나 제 마음에 있거든요. 오늘 썸머 라디오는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하고 있는데요. 오늘 사연 보내주실 주제는 바로 내가 도저히 못 참겠는 것인데요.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것, 뭐가 있을까요? 문자로도 많은 사연들을 보내주고 계신데요. 0715님은 식욕이요. 작심삼일은 무슨 다이어트 결심했다가도 3시간만 지나면 유유라고 보내주셨는데요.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. 다이어트 안 하셔도 충분히 예쁘니까 다이어트는 뭐 다음 생에 하는 걸로 하시고. 1117님이 보내주셨습니다. 에릭남 오빠에 대한 마음을 참을 수 없는데 어떡하죠? 제 마음은 좀 받아주세요. 이제 정말 못 참겠어요. 네, 그냥 가지세요. 참지 마시고 Take me, I'm yours. 아무튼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썸머라디오의 인기 만점 코너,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여러분의 고민에 해답송으로 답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첫 번째 사연부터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상암동의 직장인 Y라고 합니다. 직장 생활하다 보면 일 때문에 힘들 때가 많죠. 하지만 제가 참을 수 없는 건 그게 아닙니다. 쉬지 않고 다리를 떨고 소리내서 껌 씹고 각종 소음 공해. 이거 귀마개라도 사야 할까요? 네, Y씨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가뜩이나 힘든 직장 생활에 이게 또 무슨 일입니까? Y씨 토닥토닥, It's okay, it's okay. Y씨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Shut up! Shut up! 아무튼 Y씨 화이팅 하시고요. 다음 사연 읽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가수 E의 매니저입니다. 모두들 E는 젠틀하고 sweet한 남자로만 알고 계신데요. 근데 와, 가수 E라... 가수 E? 이동하는 차 안에서 쉴 새 없이 떠들고 노래하는 건 기본이고요. 대기실에서도 지치지 않고 장난을 걸고 심지어 회의까지 소집한다니까요.
이와 헤어져도 이가 옆에서 쉼 없이 얘기하고 있는 기분이에요. 이의 환청까지 듣는 저 어떡하죠? 네, 이의 매니저님 사연 잘 읽어봤습니다. 여러분, 근데 이 사연을 읽으면서 제가 느낀 건데 진짜 이런 거는 열정으로 일하고 되게 에너지 넘치게 기분 좋게 매일매일 일하는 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? 아, 매니저님 사연 감사드리고요. 해답송으로 이 노래를 보내드립니다. 형, 네 팔자야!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하나 드릴게요. 그냥 계속 헤어지지 마세요. 옆에 계속 있으면 되잖아요. 그쵸? 그쵸? 오늘 에릭남의 썸머 라디오는 못 참겠는 것에 대한 사연으로 꾸며졌는데요. 제가 계속 생각해보니까 진짜 제가 못 참는 게 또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. 뭘까요? 바로 넘쳐나는 흥입니다. 야! 흥! 흥! 파이어! 에너지! 파워! 야! 여러분들도 못 참는다고요? 흥이 넘친다고요? 그러면 조그만, 조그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잠시 후 확실히 그 흥을 풀어드리겠습니다. 더쇼 무대 나와주세요! Woo! Let's go!